학이편 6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근이신하며 범애중하되 이 친인이니 행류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처음 배우는 사람은 집에 들어가서는 효도하고 집을 나와서는 어른을 공경하며 행실을 삼가히 하고 진실하게 말하며 널리 사람을 사랑하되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니 이것들을 행하고서 남은 시간이 있거든 글을 배우는 데 써야 한다. 자왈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선생님 자 말씀 왈 제자 제 아들 자 들어갈 입 곧 즉 효도효 나갈 출 곧 즉 공경할 제 근이신하며 범애중하되 이친인이니 삼가할 근 말리을 이 믿을 신 널리 범 사랑애 무리중 말리을 이 가까이 할 친 어질인 행류여력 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행할 행 있을 유 남을 여 힘력 곧 즉 써이 배울학 글월문. 자왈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제자는 초학자로 처음 배우는 사람입니다. 효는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제는 어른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처음 배우는 사람은 집에 들어가서는 부모님께 효도하고 집을 나와서는 어른을 공경하며 근이신하며 범애중하되 이친인이니 근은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는 것이고 신은 말에 진실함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범은 널리라는 부사이고 중은 보통 사람이고 친은 가까이 하는 것이고 인은 어진 사람입니다. 행실을 삼가히 하고 진실함을 말하되 널리 사람을 사랑해야 하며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니 행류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행은 실천하다이고 여력은 남은 시간입니다. 즉 이의 이는 사용하다입니다. 학문은 시서, 육예의 글을 배우는 것입니다. 시서는 문학, 철학, 역사에 관한 책으로 시경과 서경을 말하며 이해하는 과목입니다. 육예는 예, 악, 사, 어, 서, 수로 예절, 음악, 활쏘기, 말타기, 서예, 세마기로 연습하여 몸에 익혀나가야 할 과목입니다. 여기에서 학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식을 배우고 익히는 학문과는 다른 말입니다. 이것들을 행하고서 남은 시간이 있거든 글을 배우는데 힘써야 한다. 이 장은 초학자들이 학문을 하기 전에 실천해야 할 6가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집에 들어가서는 부모님께 효도할 것. 두 번째, 집을 나가서는 어른을 공경할 것. 세 번째, 행실을 삼가히 할 것. 네 번째, 말을 진실하게 할 것. 다섯 번째, 널리 사람들을 사랑할 것. 여섯 번째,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할 것입니다. 처음 배우는 사람이 이 6가지를 행하고 글을 배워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시서 육예를 배우는 것은 위기지학이 아닙니다. 위기지학은 자신을 위한 학문으로 자신의 인격 수양을 위한 공부를 말하고, 이에 비하여 위인지학은 남을 위한 학문으로 남에게 과시하고 자랑하기 위한 공부를 말합니다. 공자께서는 자기 성장을 위한 학문을 하여야 하지 스펙을 쌓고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공부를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근이신하며 범애중하되 이 친인이니 행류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처음 배우는 사람은 집에 들어가서는 효도하고 집을 나와서는 어른을 공경하며 행실을 삼가히 하고 진실하게 말하며 널리 사람을 사랑하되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니 이것들을 행하고서 남은 시간이 있거든 글을 배우는데 써야 한다.